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입생과 재학생을 위한 나사렛대학교 장학금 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사렛대학교 재학 중에 받을 수 있는 장학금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장학금 종류에는 크게 교내장학금, 국가장학금, 근로장학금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교내 장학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교내장학금에는 화면과 같이 열 개 이상의 장학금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가족장학금, 복지장학금, 전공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에 있는 학생장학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와, 교내 장학금 종류가 정말 많네요. 장학팀 홈페이지에 교내 장학금 목록을 확인해보니 소득 분위와 연계된 장학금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나요?
먼저 소득분위와 연계된 장학금은 크게 신입생과 재학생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조건 충족 없이 당해 학기 국가장학 소득분위 영 분위에서 육 분위 내로 들어오면 국가장학금을 뺀 나머지 부분을 교내장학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재학생 같은 경우에는 당해 학기 국가장학 소득분위가 영 분위에서 사 분위 내로 확정된 후 직전 학기에 사회봉사 세 시간, 취업상담 일 회 조건을 모두 만족한 학생에 한해서 장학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장학금액 같은 경우 신입생은 국가장학금을 뺀 나머지 금액 전부를 받으실 수 있으며, 재학생은 수업료의 삼분의 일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매 학기 모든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 점 유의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매 학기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군요. 선생님, 제가 교내 장학금 중에 수혜 자격이 충족되는 게 있어서 신청해보고 싶은데 언제 신청할 수 있나요? 신청 공지가 따로 올라오나요?
나사렛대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장학공지를 통해서 신청 기간을 안내하고 있으며, 통상적으로 일 학기 장학금은 직전 학기 십이월, 당해 학기 삼월 초에 신청이 가능하며, 이 학기 장학금은 직전 학기 유월, 당해 학기 구월 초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회가 두 번이나 있어서 혹시나 놓쳐도 다음번에 또 신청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신청 기간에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건가요?
나사렛대학교 종합정보 시스템에 로그인을 한 후 학사관리를 누르면 장학관리가 있습니다. 장학관리에서 교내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신청 버튼을 누른 후 신청하려는 교내장학금을 클릭하여 등록 후 저장하면 신청 완료가 됩니다.
장학금 신청이라 어려울 줄 알았는데 간단하네요. 이렇게만 하면 신청은 끝인가요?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반드시 교내 장학 신청서와 증빙 서류를 가지고 사랑관 이 층에 있는 학생 장학팀으로 제출해야 하며 교내 장학금 신청서는 앞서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출력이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신청서랑 증빙서류 제출. 까먹지 않고 꼭 해야겠어요. 그러고 보니 아까 장학금 종류에서 교내 장학금 말고 국가장학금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이건 어떤 건가요?
국가에서 주는 장학금으로 종류에는 일 유형, 다자녀, 이 유형이 있고 각 소득 구간에 따라서 상이합니다. 일 유형은 화면과 같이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해서 지급하고 있으며 이 유형은 대학에서 결정된 기준에 따라 학기마다 상이합니다. 다자녀 같은 경우에는 한 가구에 세 자녀 이상 자녀들에게 지원하는 장학금으로 분위별로 화면과 같이 상이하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입학하는 첫 학기는 소득 구간에 따라 장학금을 지급하지만 두 번째 학기부터는 직전 학기 성적도 반영되죠. 학점 십이 학점 이수, 백분율 점수 팔십 점 이상 성적을 꼭 유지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까 교내 장학금은 종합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서 신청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국가장학금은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국가장학금은 학생이 한국장학재단 사이트를 통하여 온라인 신청을 하고 제출 서류 업로드, 부모님의 가구원 동의를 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학생 및 부모님의 공동인증서와 그 외의 제출 서류로 각자 필요한 서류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본인이 잘 확인한 후 신청 기간을 놓치지 말고 업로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장학재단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일 차 신청, 이 차 신청이 있는데 저는 아직 공동인증서 준비가 안 됐어요. 이 차 때 신청해도 되는 건가요? 두 개의 차이점이 뭔지 궁금해요.
먼저 국가장학금 이 차 신청 기간은 신입생들이 신청하는 기간입니다. 재학생은 반드시 일 차 신청 기간에 신청해야 합니다. 재학생이 일 차 기간을 놓쳤을 경우 이 차 신청 기간에 신청할 수 있지만 이 차 신청자는 두 번에 한해서 구제받을 수 있습니다.
재학생은 꼭 일 차 신청 기간에 해야 하는군요. 그럼 국가장학금을 지금 신청하면 언제쯤 받을 수 있어요?
일 유형과 다자녀 장학금은 학기 중순 사월에서 오월 말까지 또는 시월에서 십일월 말까지 소득 분위가 확인된 학생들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됩니다. 이 유형의 경우 학기 말인 유월과 십이월에 지급됩니다.
그럼 장학금이 지급되면 제 통장으로 바로 들어오는 건가요?
장학금 같은 경우 등록금 감면, 학생 지급, 대출 상환으로 이루어집니다. 등록금을 안 냈을 때는 등록금 감면을 해주고, 등록금을 냈을 경우 대출을 받았으면 대출 상환해주고, 그렇지 않을 경우 학생 지급을 해줍니다.
등록금 금액이 조금 부담됐는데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많아서 부담이 적어졌어요. 제가 듣기로는 학교에서 아르바이트처럼 일을 하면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뭔가요?
생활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장학금에는 국가근로장학금이 있습니다. 국가근로장학금은 국가장학금을 신청할 때 국가근로장학금을 같이 신청해야만 진행할 수 있으며, 이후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공지를 참고하여 국가근로에 지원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국가장학금 신청 시 함께 신청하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되겠어요. 그런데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보니까 학자금 대출 신청도 있던데 학자금 대출에 대해서도 궁금해요.
학자금 대출이란 등록금이나 생활비를 한국장학재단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청은 국가장학금과 같이 한국장학재단에서 온라인 신청 가능하고, 신청 후 소득분위와 직전 학기 성적을 반영, 대출 심사 결과에 따라 대출 승인이 확정됩니다. 대출 승인된 학생은 등록금 수납 기간 중 한국장학재단에 로그인하여 대출 실행 진행하시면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대출은 이자가 발생되어 원금과 이자를 상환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학공지에서 이중수혜가 되지 않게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이중수혜가 장학금을 여러 개 받는 걸 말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장학금의 개수는 여러 개여도 상관없습니다. 이중수혜란 등록금 금액을 초과하여 장학금을 지원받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학생은 한 학기 등록금 총액을 초과하여 장학금을 받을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를 들면 등록금이 삼백이십구만 원인 학생인 경우 장학금과 대출금을 합쳐서 삼백삼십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인 장학금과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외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학생장학팀으로 전화주세요.
전화주세요.